삼십사 번입니다. 다음 중 손해보험, 재산보험의 특징을 바르게 짝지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가, 그레이 존이라고 하죠. 손해보험, 생명보험 성격이 두 가지 다 갇혀있다, 섞여져 있다 해서 회색, 예, 그레이 존이라고 부릅니다. 나, 전부 실손보험이다. 어, 재산보험은요, 생명보험의 정액보상, 손해보험의 실손보상이 섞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손보상도 가능하고 정액보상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전부 실손보험이다. 이건 틀린 말이죠. 그러니까 우선 나는 틀린 말이겠네요. 자, 다 만 십팔 세 미만자의 사망은 보험사고로 하는 계약은 무효다 그랬는데 여러분 십오 세 미만이 무효죠. 십팔 세가 아니라 십오 세라고 해야 되니까요. 다도 틀렸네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라는 맞는 말이 되겠네요. 주계약이 상해보험이면요, 저축성 보험으로 십오 년 이하로 개발이 가능해요. 그래서 손상저 십오 저희가 이렇게 외우거든요. 손해보험사의 상해보험은 저축성 보험으로 십오 년 이하로 개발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하고 라는 맞는 말이 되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삼십오 번 재산보험에서 실손보상으로 취급하는 거, 지급하는 거. 여러분 이제 실손보상은요, 실손의료비만 실손보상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우리가 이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니까 질병으로 치료를 받거나 상해를 치료로 받거나 이런 것만 실손보상이 돼요. 자, 그럼 일 번에 사망보험금이래요. 사망보험금은 딱 정해진 돈을 줍니다. 사, 교통사고로 사망하면 일억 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정액보상되고요. 자, 이 번 암수술료 병원비가 들었대요. 입원 의료비. 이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실손의료보험에서 보상이 되니까 실손보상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삼 번 화재로 인해서 후유장애를 입었대요. 장애를 입으면 어떻게 되죠? 장애 지급률이 결정이 돼요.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 프로테이지로 일억을 가입했으면 장애 지급률이 오십 퍼센트면 오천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정액 보상이 되니까 이건 정액 보상. 그다음에 사 번에 입원 일당, 입원 일당은요 하루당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정액으로 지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손 보상하는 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육 번 손해보험사의 질병사망 영위 조건으로 올바른 것. 자, 우리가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은 겸용은 불가능하죠. 그렇지만 이 재산보험은 겸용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재산보험 상품 중에 질병사망 같은 경우에는 손해보험사에 대해서는 특약으로만 운영해라. 자, 보험기간은 팔십 세 이내로 해라. 가입금액은 이억 원 이내로 해라. 그리고 보장성 보험으로만 팔아라. 이런 조건을 갖춰서 팔아야 되죠. 자, 그러면 이 중에서 맞게 설명한 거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만기환급은 납입보험료 합계액 이내일 것, 범위 내일 것. 이 얘기를 다른 말로 짧게 줄이면요, 보장성 보험으로 판매할 것입니다. 그래서 삼 번은 이 보장성 보험으로 판매하라는 말을 길게 풀어넣어서 설명한 거예요. 삼 번은 맞고요. 일 번은 왜 틀렸냐면 칠십오 세가 아니라 팔십 세. 자, 이 번은요, 이억, 일억 원이 아니라 이억 원이라고 해야 되고요. 사 번 생명보험사라 동일한 조건인가요? 손보사만 이런 조건이 붙으니까요. 동일한 조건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정답 삼 번이었습니다.
삼십칠 번 손해보험사에서 판매할 수 없는 상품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일 번 질병이나 상해를 원인으로 간병이 필요할 때 재산보험 손보사 팔 수 있거든요. 이거 지금 간병보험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그러니까 판매할 수 있죠. 자, 질병 입원비 실비에서 실손의료비에서 나갈 거니까 이거 질병보험에서 나가겠죠. 그러니까 보상 가능하고요. 자, 삼 번 주계약으로 상해 사망. 자, 상해 사망은 어떤 제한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상해보험에서 판매가 가능할 거고요. 근데 사 번에 보시면 질병 사망이래요. 근데 주계약이래요. 그러면 여러분 이 문제가 손해보험사잖아요. 손해보험사는 질병사망을 뭐로만 판매할 수 있죠? 특약으로만 판매할 수 있는데 주계약이라 그랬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특약으로라고, 특약으로라고 하면 맞는 말이 되겠지만 이거는 주계약이라고 했기 때문에 틀립니다. 삼십구 번 재산보험 중 상해보험에 가입하여 약관상 보장하지 않은 원인으로 사망할 경우 지급되는 금액. 자, 여러분 이 문제는 정말 정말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어, 계약자 적립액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재산보험에서도 나오고요. 앞쪽에 이제 장기손해보험에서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냥 계약자 적립액 자체의 정의를 묻는 도, 문제로 나와요. 그래서 보험회사가 책임을 이해하기 위해서 계약자에게 정, 그 에게 적립하는 적립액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계약자 적립액 어, 두, 한 문제에 이 문제가 양쪽으로 답이 같은 거죠. 그렇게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계약자 적립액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약관상 보장하지 않는 원인으로 사망했다는 건 이 사람이 상해보험을 가입하면 이제 상해 사망으로 얼마 주기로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이 사람이 질병으로 사망한 거예요. 그러면 약관상 보장하지 않는 다른 원인으로 사망을 했잖아요. 그럴 때 드리는 게 바로 계약자 적립액입니다. 정답 이 번이었습니다. 삼십구 번 상해보험에서 보험료 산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상해는요, 다쳤을 때 물어주는 거니까요. 이 사람의 직업이나 직무가 중요해요. 그래서 직업 직무에 따라서 상해급수를 세 개로 나누죠. 일 급, 이 급, 삼 급. 그래서 일 급이 가장 저렴하고요. 이 급, 삼 급 순으로 보험료가 비싸지게 돼요. 일 급에 해당하는 게 이제 사무직이 대표 직종으로 저희 교재에 소개가 되고 있고, 자, 이 번은 감독직 같은 거, 삼 번이, 삼 급이 이제 영업용 운전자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례로 나오는 게. 자, 그러면 일 번 같은 경우 직업 또는 직무 위험도를 감안해서 세 개 등급으로 구분해서 보험료를 책정한대요. 아, 그러니까 이거 맞게 설명되었죠. 자, 이 번 단체보험 같은 경우는요, 단일률로 한꺼번에 하나로 묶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맞는 설명이고요. 삼 번 연령별로는 보험료 차이가 없어요. 연령별로 차이가 있는 건 이제 질병이고요. 상해는 직업 또는 직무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연령별로는 보험료 차이가 없다. 맞는 설명이에요. 그러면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보험료 크기는요. 여러분 꺽쇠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쪽으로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일 급이 가장 보험료가 싼 거예요. 삼 급이 가장 비싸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반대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틀린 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 번 상해보험의 보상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손해, 상해보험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고의 또는 중과실은 보, 대부분 보상하지 않지만 상해보험에서는 모두 보상해요. 중과실을 보상하도록 돼 있다 그랬죠. 그래서 맞게 설명됐고요. 자, 유독가스를 일시에 흡입했다. 이거는 밖에서 외부에서 공, 유독가스가 들어온 거잖아요. 외래성이 인정이 되죠. 그래서 요거는 상해로 인정이 됩니다. 삼 번 계약자의 고의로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는 보상하지 않아요. 계약자나 피보험자의 고의, 수익자의 고의 같은 경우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 번 제왕절개는요. 피보험자 임신 출산에 해당이 되거든요. 이런 경우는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보상한다 그랬기 때문에 사 번 틀립니다. 사십일 번 상해보험의 실손의료비 담보에서 보상하는 것. 자, 우선 친자 확인 이런 거, 유전자 검사 비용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이 번 치과 치료를 위해 소요된 국민건강보험법상 급여 치료비에 해당하는 본인 부담금은 보상이 돼요. 비급여는 안 되지만요. 본인 부담금은 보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겠네요. 삼 번 국민건강보험법에 의해 사후에 받는데요. 그러니까 실손의료비 실손 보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중 보상은 안 해드려요. 사후에 환급을 받으니까 그건 그때 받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보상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소재 기관에서 의료기관에서 발생한 의료비는 실손 의료비에서는 보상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치과에서 또는 요게 이제 한방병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급여에 대해서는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사십이 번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출시한 개인 실손의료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정답은 일 번이고요. 실손의료보험은요, 기본형과 이제, 어, 특약, 어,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형에서는 급여 부분, 질병 급여, 상해 급여 부분을 보상을 해드리고 있고요. 특약에서 이제 비급여를 해드려요. 그래서 상해 비급여, 질병 비급여, 그리고 삼 대 비급여라고 해서 많이 발생한 세 가지를 묶어서 삼 대 비급여라고 해서 이거는 특약 부분입니다. 그럼 여러분, 기본 계약은 안, 가입 안 할 수 있을까요? 어, 그렇죠. 기본 계약은 필수적으로 가입해야 되지만 특약은 어때요? 특약은 선택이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일 번에 기본형만 가입하는 것은 가능하다. 요거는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자, 이 번 기본형 실손의료보험에 가입하지 않고 특약만 가입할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자, 삼 번 비급여 의료비의 백 퍼센트를 보상하는 게 아니고요. 급여는 팔십 퍼센트, 비급여는 칠십 퍼센트를 보상을 합니다. 사 번 질병 비급여에서 보상하는 연간 통원 횟수는요. 질병 비급여든 상해 비급여든 총 백오십 회가 아니라 백 회예요. 그래서 맞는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삼 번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출시한 개인 실손의료보험의 특별약관 보장 범위가 아닌 것은, 자, 보시면 자, 우리가 기본계약이 있고 특별약관이 있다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본계약은 급여라 그랬고 특별약관 뭐라 그랬죠? 비급여라 그랬어요. 그러면 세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상해 비급여, 질병급여, 그다음에 또 하나 삼 대 비급여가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과급여 같은 경우는 급여니까 기본계약에서, 그죠? 치과나 한방은 보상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특별약관이라고 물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은 해당이 없다. 사십사 번 이천이십이 년 칠월 출시한 개인 실손의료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고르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자, 일 번 기본형 실손의료보험은 상해급여, 질병급여로 구성이 돼 있어요. 자, 사 번, 이 번 사 세대 실손으로 계약을 전환을 했어요. 요즘 이제 보험료가 비싼 그런 이슈가 있잖아요. 기존 어떤 일 세대나 이 세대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사 세대로 내가 전환을 했는데 다시 돌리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육 개월 이내에 보험금 수령이 없다면은 다시 계약을 전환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맞는 이야기고요. 삼 번 기본형에서 보장하지 않는 대상을 보장하는 실손의료보험 특별약관, 어, 상해 비급여, 질병 비급여, 삼 대 비급여가 특별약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틀린 것은 사 번인데 기본형 실손의료보험을 가입하지 않고 특별약관 가입할 수 있다 없다? 안 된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사십오 번 교통상해보험에서 기타 교통수단에 해당하지 않는 거. 자, 교통상해보험은요, 내가 자동차에 탑승 중이거나 기타 교통수단에 탑승 중이거나 아니면 뭐 길 가다가 내가 차에 치였거나 이런 것들을 보상을 해줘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탑승하는 것이 꼭 자동차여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기타 교통수단에 탑승해도 되는데 기타 교통수단은 자동차를 대체하는 수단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스컬레이터, 모노레일 이런 것도 기타 교통수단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요, 자동차는 어떤 것들일까요? 버스, 승합차, 그러니까 뭐 화물차, 자, 승용차 이런 것들은 다 자동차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런 자동차를 대체해서 나를 이동시켜 주는 것. 그래서 기타 교통수단은 바로 일 번 항공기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항공기, 선박, 에스컬레이터, 모노레일 뭐 이런 것들이 바로 기타 교통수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버스, 그죠? 농어촌 버스, 택시 이런 거 다 자동차잖아요. 그래서 얘네 세 개는 자동차입니다. 기타 교통수단이 아니라 기타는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들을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답 일 번입니다. 사십육 번 단체 상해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여러분 단체 상해보험 문제는 반드시 나옵니다. 많이 나오면 두 문제까지도 나오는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외워주셔야 될 게 있어요. 일 급, 이 법, 삼 규. 요거는 반드시 저희가 외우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일 종은 급여단체, 이제 뭐 관공서나 근로자들 급여 관계에서 이제 단체로 가입하는 거. 어, 이 종은 법정단체, 동호회나 이런 것들 법정단체에서 가입하는 게 이 종. 삼 규, 규약단체는요, 다섯 명 이상이, 명확한 다섯 명 이상이 모인 거를 우리가 이제 규약단체라고 하고요. 단체는 몇 명 이상? 아니, 다섯 명 이상이에요. 그런데 요거가 이제 대부분 이 종을 좀 틀리게 해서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종이 동업자 단체나 이제 법정단체인데, 뭐 이제 급여단체를 이종이라 한다 이런 식으로 잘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중에서 틀린 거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비영리 단체는 몇 종이에요? 이 종이에요. 그런데 예, 일 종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게 틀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일 번에 피보험자 단체보험요, 증가, 교체, 감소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타인의 사망보험계약에서는 원래 피보험자의 서면 동의가 있어야 되죠. 그런데 여기는 단체 보험은 뭐 할 수 있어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맞는 설명이고, 사 번 단체 종류는 몇 개? 일 종, 이 종, 삼 종 이렇게 나뉜다고 했죠. 그래서 틀린 설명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칠 번 보험나이 계산에 대한 설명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걸로 적절한 것은, 자, 이제 이게 이제 질병보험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질병보험에서 보험나이는요, 우선은 만 연령 기준으로 하는데, 만약에 이제 일 년 미만의 단수가 있다. 일 년 미만의 단수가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생일을 계-, 나이를 계산할 때 개월수까지 따진다는 얘기예요. 사십 년 사 개월을 살았다. 사십 년 십 개월을 따-, 살았다. 그럼 이 사 개월, 십 개월이 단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단수가 몇 개월 미만일 때 삭제, 그러니까는 나이를 플러스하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몇 개월 이상일 때 일 년을 계산한다는 얘기는 일 년을 플러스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기준이 되는 게 육 개월입니다. 그래서 육 개월 미만은 버리고 육 개월 이상은 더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육 개월, 육 개월이 되겠습니다. 사십팔 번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출시한 개인 실손의료보험 질병 급여예요. 급여. 급여에서 보상하지 않는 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거. 여러분 문제 잘 읽으셔야 돼요. 보상하지 않는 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보상하는 거를 고르면 됩니다. 자, 일 번 임신 출산 보상하지 않습니다. 자, 이 번 보시면 피보험자가 가입 당시 태아였대요. 그런데 선천성 뇌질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선천성 뇌질환은요, 보상하지 않는 손해 맞아요. 그런데 뭐라고 돼 있냐면 단 태아일 때 가입하면 보상한다. 뱃속에서부터 가입했다. 그러면 태어나서 선천성 뇌질환 큐 공공에서 큐 공사에 대한 질병이 발생했더라도 그때는 보상합니다. 그러니까 태어나서 가입하면 안 돼요. 그렇지만 태아 때 가입하면 이 부분을 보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는 태아인 경우라고 했으니까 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틀린 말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틀린 말이고요.
자, 삼 번에 정당한 이유 없이 의사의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보상 안 돼요. 성장 호르몬제 같은 거 보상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구 번 노후실손의료보험 상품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정답은 삼 번인데요. 이제 기본 계약에다가 특약이 두 가지가 있어요. 노인형은 아무래도 노인분들은 요양병원이라든지 상급병실을 이용하는 경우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양병원 의료비와 상급병실료 보장 특약이라는 두 가지 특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맞고요. 일 번 기본형 상품만 있다, 특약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요 말은 틀린 얘기고요. 자, 이 번 육십오 세 이상만 가입하다 그랬는데 육십오 세 이상이 칠십오 세 이상이 아니라 그랬는데 육십오 세 이상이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사 번에 질병 의료비, 상해 의료비에 간병 특약을 가입할 수 있다 그랬는데 특약 두 가지 뭐라 그랬죠? 요양병원 의료비랑 상급병실이었죠. 그래서 요거는 틀린 말이 되겠죠. 오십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중 간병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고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우선은 간병보험은요, 활동불능 또는 인식불능 또는 타인의 간병을 필요하는 상태를 되었을 때, 어, 그 위험을 보장하는 보험이 바로 간병보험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 자체를 놓고 이걸 뭐라고 하느냐? 그러면 답은 간병보험, 이런 문제 상당히 많고요. 자, 이 번 일상생활 장애 상태 또는 치매 상태로 진단이 되었을 때 간병 비용을 일시금 형태로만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일시금으로 하면 보험료 상당히 비싸거든요. 일시금으로 한꺼번에 받는 거는. 그래서 연금의 형태로 받는 상품도 많이 팔아요. 그래서 연금 또는 일시금의 형태로 판매한다 그래야지 맞아요. 근데 일시금 형태로만 판매한다 그랬기 때문에 이 번은 틀립니다. 자, 이 삼 번 미국에서는요, 간병보험은 엘티씨, long-term care, 그래서 엘티씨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맞는 얘기고, 어, 사 번 우리나라에서는 개호보험, 원래 이제 개호보험은 일본에서 시작되었거든요. 그래서 일본은 간병 상태를 개호 상태라 그래요. 그래서 개, 우리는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원래는 우리도 개호보험이라고 부르다가 지금 현재는 이제 간병보험이라는 말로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맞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